얘 반짝집 증축, 아니 증축은 아니고 건축. 여기 이거 뭔가 옥상이 있는데 저기 바닥밖에 없네. <laughs> 한번 가봅시다. 붕붕붕붕붕붕붕. 저기 고속도로 쪽으로, 고속도로에 이게 순환, 순환 고속도로 이제 고, 이제 붕붕붕붕붕붕붕. 오늘은 이런 집, 이런 집이 제일 좋았다. 와, 놀이터에 마당이, 놀이터에 수영장이 있네. 그럼 영상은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삥.